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자, 오늘은 좀 색다른 바둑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한중일 어린이들의 바둑을 오늘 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어린이라고 해서 바둑 실력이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아, 한중일 최고의 초등학교 선수들 바둑을 한번 감상을 해볼 텐데, 먼저 이 대회가 어떤 대회인지 먼저 한번 보고 올게요. 이 K바둑에서 주최를 하는 대회고요. 음, 에스지골프가 이제 후원을 합니다. 그래서 한중일 선수들이 한국에 와서 이 삼 인 단체 연승대항전을 하게 됩니다. 마치 그 어린이 농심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부터 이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각자 한 시간에 초읽기 사십 초 삼 회. 어, 시간도, 어, 얼추 농심배랑 시간이 비슷하죠. 자, 우승 오백만 원, 이 위 이백, 삼 위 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는 대회인데, 일단 출전 선수가 궁금하잖아요. 출전 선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전 선수를 보시면 한국은 유하준. 자, 이 선수 유명한 선수죠. 육십삼 년 만에 조훈현 구단의 최연소 우승, 아, 입단 기록을 깬 바로 그 선수입니다. 아, 프로가 왜 출전을 했냐? 아직 유하준 선수는 공식 시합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아, 요 대회를 참가할 수는 있습니다. 자, 유하준 선수가 일단 주장이고요. 그리고 김정현, 박준우, 그리고 류샤오이, 한자준, 양첸이, 아, 그리고 타나카 타쿠로, 자, 그리고 이제 이 이치가와 지오와 이 소신켄, 요렇게 이제 선수가 있는데, 요게 화면이 가려져 있냐면 이 선수들이 이미 탈락을 한 거예요. 탈락을 해서 지금 화면이 좀 어둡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사실 제가 이 바둑을 보내드리려고 한 게 이 중국의 여자 선수예요. 유일한 여자 선수인데 이 양첸이 선수의 바둑을 여러분께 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양첸이 선수가 지금 한국의 박준우, 김정현, 그리고 이시카와 지호 세 명의 선수를 연달아, 예, 격파를 하고 지금 삼 연승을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본의 주장이죠. 이 타나카 선수, 마지막 주자입니다. 이 선수에게 사 연승 도전하는 대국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야, 이 양첸이 선수가 어떤 선수냐? 이천십오 년생입니다. 이천십오 년생. 현재 항저우기원 소속이라고 하고, 야, 프로필 보세요, 여러분. 화려합니다, <laughs> 정말. 예, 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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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밖에 없죠. 말 그대로 중국의 초등학교 최강자입니다. 이 선수는 여자, 남자 가릴 것 없이 그냥 초등학교 전체에서 가장 잘 두는 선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천이십, <coughs> 이천십오 년생이면 이제 한국 나이로 열한 살이죠. 이제 오 학년이 되는 나이인데 해가 바뀌어서 바둑을 다섯 살 때 배웠다고 합니다. 좋아하는 기사는 딩하오 구단. 어, 목표는 최고의 프로기사가 되는 게 목표라고 하는데, 얼핏 봤을 때는 약간 중국의 위징 선수를 닮은 모습이에요. 그쵸? 바둑 굉장히 잘 두게 생겼는데 오늘 이 선수의 바둑 한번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 양첸이 선수의 상대는 바로 이 선수입니다. 타나카 타쿠토, 일본의 뭐 주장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천십육 년생이니까 이제 한 살 더 어립니다. 사 학년 나이가 되는 거죠. 세키야마 선수의 문화고요. 음, 바둑 시작도 역시 이 선수도 다섯 살. 아, 일단 뭐 굉장히 바둑 입문 시기가 빠릅니다. 좋아하는 기사는 이야마 유타 구단이고요. 음, 양첸이 선수에 비해서는 조금 경력이 아, 화려하진 않습니다. 지금부터 일본의 타나카 그리고 중국의 양첸이, 양첸이 선수가 심지어 삼 연승인데 사 연승 도전판입니다. 요 대국 한번 보내드릴게요. 초등학교 이제 삼 학년, 사 학년, 해가 바뀌어서 사 학년, 오 학년이 되는 선수들의 바둑입니다. 자, 양첸이 선수의 바둑을 좀 주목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국의 양첸이 선수가 이제 백입니다. 아, 재밌어요. 네, 저 보면서 너무 재밌다는 생각을 많이 받았습니다. 양첸이 선수는 엄청나게 빨리 두더라고요. 각자 한 시간인데 뭐 거의 시간을 반도 쓰지 않습니다. <laughs> 네, 아주 빨리 두는 스타일이고요. 자, 이 AI 세대들은 바둑을 어떻게 둘까 되게 궁금했거든요. 어, 근데 의외로 평범합니다. 막 삼삼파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일단 소목이 세 군데 등장을 했고요. 자, 이렇게 걸치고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이거는 많이 나오는 형태예요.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는, 여기 벌린 데까지는 프로들 바둑에서 많이 나왔고 비교적 최신은 아니에요. 이 형태는 조금 지나갔어요, 유행이. 예, 프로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두다가 지금은 살짝 아, 좀 요즘엔 잘 안 두는 포석인데 요 포석을 두 선수가 둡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쪽을 다가왔고요. 여기서 이제 바로 뛰어듭니다. 자, 이 바로 뛰어드는 수가 딱 봤을 때는 되게 뭔가 어, 너무 깊숙하게 뛰어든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자리가 사실은 급소고요. 인공지능의 블루스팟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 좀 보시면 흑이 만약에 위에서 막으면 이게 늘어놓고 이렇게 붙이는, 이 건너붙이는 수가 있어서 이 돌이 잘 죽지를 않아요. 여기 형태가 이걸 잡으면은 귀가 잡히니까 이건 너무 크고요. 어, 이어주면 늘고 이렇게 늘어도 요게 먼저 하나 끊어놓는 게 좋은 수여가지고 이렇게 막는 게 선수라 쉽게 백이 안에서 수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별로 위험하지가 않아요. 보통은 흑이 이렇게 안 맞고 실전처럼 여기를 많이 둡니다. 자, 이러니까 한 칸, 한 칸을 뛰어나갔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기를 막으면서 이 가장 강력한 수를 뒀죠. 이 양첸이 선수 바둑을 제가 쭉 봤는데 엄청 터프합니다. 네, 그냥 보이면 바로 갖다 둬요. 엄청나게 빨리 두고 엄청나게 터프합니다. 스타일 자체가. 자, 이제 이걸 막아가니까 흑도 이제 뭔가 반격을 해야죠. 집이 깨졌으니까. 에, 나만 당할 순 없다. 들어가죠. 이거 막으면 밀고 나가서 이건 백이 무리입니다. 자, 그래서 일로 막을 수밖에 없고, 자, 여기서 이제 테크닉 들어가죠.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백이 막는 자세가 좋으니까 딱 여기를 둡니다. 여기를 둬서 이쪽을 두게 되면 호구치는 자세를 만들겠다는 뜻이에요. 뭐 여기 막아도 이렇게 호구치고 이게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모양이 좋잖아요. 자, 이제 보통 이 장면에서는 백이 여기를 붙이는 걸 많이 두거든요. 이렇게 진행이 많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되는데 실전에는 묘한 행마를 합니다. 입구자. 자, 약간 떨어지긴 했어요. 입구자는 흑이 미는 수를 받아가지고 약간 악수라는 겁니다. 근데 보면은 되게 재밌어요. 예, 굉장히 솔직합니다. 바둑이 아주 투명한 그런 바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어린이들의 바둑이라 그런지. 자, 이렇게 젖혀서 이렇게 다 교환을 해두고 그 다음에 하나 젖혀놓고 다시 한번 또 파고듭니다. 그냥 보이면 두는 거예요. 뭐 간을 보고 뭐 탐색전 이런 게 없습니다. 어린이 바둑에는. 재밌죠. 그래서 자, 이게 늘어두니까 틀어 막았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일본의 타나카 선수가 이 막은 수가 조금 아쉬웠어요. 이 수로는 지금 이게 반격이 바로 됩니다. 끼우는 수. 끊으면 이렇게 둬서 이 한 점을 잡을 수가 있고, 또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있거나 뭐 여기를 아예 뭐 넘어갈 수도 있고 이어서 예, 압박을 할 수가 있죠. 넘어가면 그때 막더라도 이득이죠, 흑이. 근데 그냥 막은 수가 좀 아쉬웠어요. 백이 이제 딱 지키게 돼서는 백이 확실히 잘 됐죠. 자, 근데 이제 문제가 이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 문제가 더 커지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실전이 이걸 늘었어요. 사실 이거는 그냥 중앙 뛰어나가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이런데 뛰어나가는 게. 근데 뭐 여기 느는 것도 괜찮아요. 이어주면 득이니까 백도 이제 반발을 합니다. 자, 문제의 장면인데 여기서 타나카 선수가 그냥 눈 감고 여기 그냥 무조건 뚫어버렸어야 됩니다. 이렇게 뚫어서 여기 좀 깨져도 중앙 이렇게 잡아서 두텁게 두면 돼요. 여기는 아니면 손 뺄 수도 있는 거고 여길 무조건 뚫었어야 돼요. 아, 근데 여기서 이거를 막는 수가 큰 실수입니다. 자, 이렇게 쌍립으로 연결하니까 흑이 지금 도가지고 후수를 잡게 됐어요. 자, 근데 이제 문제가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지금도 흑이 이상하지만 그래도 이걸 이었어야 돼요. 그래도 이었어야 되는데 뭔가 후수 잡는 게 싫었는지 여기서 이걸 손을 빼가지고 이걸 뚫리게 됩니다. 아, 이거 완전 대형 사고가 나버렸어요. <laughs> 자, 이렇게 돼서는 어, 아주 초반에 이 중국의 양첸이 선수가 큰 우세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예, 이걸로 바둑이 그대로 끝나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제 백이 확실히 잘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입구자 하나 가놓고 아, 중앙을 두텁게 지킵니다. 일단 이 타나카 선수는 양첸이 선수에 비해서는 굉장히 수비적이에요. 바둑 자체가. 자, 이러니까 백이 또 손을 빼고 두 칸. 일단 여기까지는 양첸이 선수는 거의 실수가 없습니다. 예, 지금은 꽤 백이 유리한 형세고요. 하지만 이제 또 천천히 예, 타나카 선수 따라갑니다. 이 어린이 선수인데도 약간 일본과 중국의 스타일이 그대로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중국 선수들은 뭔가 좀 빠르고 굉장히 좀 터프하게 두고, 일본 선수들은 좀 느리지만 단단하게 두어가는 예, 그런 스타일의 바둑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 붙여놓고 큰 자리를 두니까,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양첸이 선수의 모습을 보시죠.
자, 이제 열한 살 된 이 여자 어린이의 이 마무리, 이 정리하는 모습 보세요. 일단 붙여서 딱 넣은 다음에 여기를 이으니까 딱 단수치고 여기까지. 아, 너무 잘 됐죠. 완벽합니다. 자, 이렇게 처리하고 이 자리까지 딱 지키면서 여기도 블루 스팟 자리예요. 일단 이 바둑을 K바둑에서 백홍석 구단이 해설을 했는데 이 양첸이 선수의 그 바둑을 보면서 굉장히 극찬을 하더라고요. <laughs> 너무 잘 둔다. 예, 확실히 잘 둬요. 딱 여기까지 봤을 때는 야, 이거는 좀 레벨 차이가 난다. 같은 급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예요. 지금은 아주 큰 차이로 백이 앞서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바둑이 이대로 그냥 끝났으면 제가 들고 오지도 않았어요. 또 재밌는, 예, 순간이 옵니다. 자, 이제 흑도 파고 들어와야죠. 이제는 아무리 타나카 선수가 평화주의자지만, 예, 지금은 집이 없기 때문에 뛰어드는 게 당연하고요. 자, 여길 두니까 늘어서 뒀습니다. 일로 막으면 이렇게 찌르고 막아서 수가 나고, 또 이쪽으로 막아도 뭐 이렇게 찌르고 민다거나 해서 수가 나는 형태입니다. 자, 여기서 양첸이의 선택은 그냥 있는 거였어요. 자, 흑이 이제 일로 두면 이렇게 막아서 그냥 귀 쪽에서 살려주겠다는 거였는데 타나카 선수는 안으로 파고듭니다. 여길 두니까 날일자로 변 쪽을 깨는 수를 선택을 했어요. 자, 이제 백집이 어느 정도 깨졌죠. 자, 이제 또 당하고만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이 어린이들의 바둑은 이게 재밌습니다. 절대 호락호락하게 <laughs> 상대방이 하면 나도 합니다. 예, 또 파고들죠. 붙이니까 늘어두고 또 파고듭니다. 확실히 굉장히 날카롭고 전투적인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둬서 또 흑집을 싹 깼습니다. 이제 깨고 나니까 이 바깥에 흑이 좀 엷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뭐 두 칸이라든가 호구 쳐서 지켜야 되는데 뭔가 좀 이득을 보기 위해서 묘한 행마를 합니다. 입구자. 예, 이제 약간은 능률적으로 지키겠다는 건데 사실 지금도 백이 뭐 한 칸이나 이렇게 나가면 되는데 여기서 또 양첸이 선수의 선택을 한번 보시죠. 예, 그냥 뭐 바로 직진이에요. 예, 그냥 보이면 두는 겁니다. 여길 둬서 이렇게 필연의 수순이죠. 늘어서 귀는 살려주고 끊어서 두 점을 잡는 선택을 합니다. 자, 흑도 뭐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이에요. 그리고 중앙을 틀어막는. 자, 여기까지는 좋아요. 예, 이 타나카 선수도 중반전 가니까 좀 경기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미는 거 선수죠. 안 받게 되면 젖히고 이 단 젖혀서 요 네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건 크죠. 자, 여기서도 이렇게 호구 쳐서. 자, 이런 게 기본기입니다, 여러분. 기본기. 이런 거 그냥 늘어서 받는 게 아니라 실전처럼 호구를 쳐야 나중에 젖혀 있는 것까지 되기 때문에 끝내기로 이득이에요. 확실히 예, 이런 기본기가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큰 자리. 일단 뭔가 집은 좀 흑이 부족한데 중앙에서 집을 좀, 좀 내야 돼요. 자, 이제 타, 이 양첸이 선수가 과연 중앙을 어떻게 삭감하는지 한번 보시죠. 자, 선택은 여기부터입니다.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입구자. 아, 행마 좋죠. 여기 딱 호구 쳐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이게, 이게 양단수기 때문에 끊어지지가 않아요.
자, 이제 중앙을 막았는데 계속 파고듭니다. 예, 호구치고 하나 들여다보고 집요하게 깨러 들어가요. 젖히고 이렇게 단수치고 이으니까 아, 피곤합니다. 이거 막으면 끊어서 또 세 점이 잡히니까 나갈 수밖에 없는데 찔러서 이렇게 늘고, 자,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백이 너무 기분 좋아서 이런 식으로 뚫어버리면 이게 젖히는 게 선수가 돼서 이렇게 끊겨요. 이 백정체가 끊깁니다. 어, 이러면은 난리 나죠. 자, 여기서 냉정하게 양첸이 선수가 뒤로 딱 백스텝을 밟습니다. 아, 이런 거 보면 또 노련하기까지 합니다. 자, 여길 두니까 이제 중앙은 흑이 하나 호구치고 늘어서 이제 집이 났습니다. 자, 일단 부분적으로는 는 거보다는 막는 게 조금 낫죠. 근데 하여튼 늘었어요. 자, 그런데 지금도 바둑은 백이 좋아요. 한 반면 승부 정도. 큰 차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데 여기서 양첸이 선수의 선택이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서 이걸 나가요. 네, 아마 이 순간에 이 해설을 하고 있던 백홍석 구단도 좀 깜짝 놀라는 모습이었는데, 아니, 지금은 바둑이 백이 좋기 때문에 뭐 이런 정도 한 칸 뛴다거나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맞거든요. 야, 근데 이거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은 잘 안 되는 수긴 해요. 근데 얼, 얼마나 이 양첸이 선수가 수읽기에 자신이 있고 좀 이런, 이런 스타일인지 좀 보여주는 건데, 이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끊는 수가 있고 이제 이걸 밀고 나가면 저, 여기를 밀고 나가면 이렇게 젖혀서 두겠다는 거예요. 끊으면 일로 치는 수가 있으니까 요거 잘 안 죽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늘어서 이런 얘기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타나카 선수의 이 한 칸 씌운 수가 일단 좋은 수입니다. 자, 나와서 끊었어요. 여기가 좀 재밌거든요. 흑이 일로 치면은 이걸 치고 일로 쳐서 이렇게 단수 쳐서 수가 나죠. 이을 때 세 점이 잡히는. 그리고 이쪽으로 만약에 두게 되면 이거를 단수 친다면 이걸 단수 칩니다. 이게 뒤로 치면 원래 환격인데 이거 끊기면 여기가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흑이 안 되고 이을 수밖에 없는데 때려요. 자, 요 모양은 단수 쳐서 끊으면 얼핏 보면 죽을 것 같지만 막상 이렇게 나오면 이게 축도 안 되고 장문도 안 되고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밀어서 안 죽어요. 끊고 이런 식으로 둬서 뭐 단수 치면 오히려 흑이 잡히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모양은 이렇게 되면은 여기를 쳐, 칠 수밖에 없는데 이건 패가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 흑대마가 다 걸리는 패니까 이거는 뭐 백이 패감 쓰면 흑이 좀 곤란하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노리고 이걸 끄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부분적인 수읽기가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자, 여기서 흑은 어쩔 수 없이 일로 쳤고요. 정수입니다. 그리고 끊고 따내고, 사실 요렇게 치면 부분적으로는 수가 났어요. 근데 요거 가지고는 좀 아쉽나 봐요. 한 번 더 칩니다. 네. 이 양첸이 <laughs> 선수의 스타일이 아주 재밌어요. 예, 이거 이어주면은 이거 이제 쳐서 이건 이득이죠. 단수 친 만큼. 자, 그래서 실전에는 여기를 두고 따내고 팻감이 없으니까 뒤로 받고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돼서는 완전히 승부가 결정이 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흑이 살아는 갔는데 백이 중앙도 많이 깼지만 이 두 점까지 잡으면서 집이 나서 잡, 갑자기 여기서 차이가 확 벌어졌습니다.
자, 마지막 이 타나카 선수의 패착이라면 이 장면이죠. 여기서 무조건 일단 패를 했어야 됩니다. 패를 하고 뭐 여기 이런 데가 다 팻감이거든요. 여기 쓰고 따내면 사실 백도 팻감이 마땅치가 않아요. 예, 이런 거 몇 개 있긴 한데 사실 이건 안 받아도 되고 이건 뭐 때려도 사실 부분적으로는 흑이 잘 된 겁니다. 그리고 받더라도 또 이런 데 젖혀서 패, 여기 젖히거나 찝는 팻감을 계속 쓰면서 어쨌든 패를 했어야 됩니다. 물론 지금도 약간은 백이 좋은 바둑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갔어야 좀 더 어렵게 둘 수 있었는데 이 타나카 선수가 이 양첸이 선수 한 살 누나거든요. 누나의 이 강력한 <laughs> 어, 수들에 움찔했어요. 뒤로 물러납니다. 자, 이렇게 돼서는 아, 너무 잘 됐어요. 이렇게 해서 바둑은 거의 끝났습니다. 이후에 보시면 갈수록 후반으로 갈수록 차이가 더 벌어집니다. 이 마지막 단계에서 보시면 무려 어, 개가를 했는데 반면으로도 양첸이 선수가 많이 이겼어요. 덤까지 포함해서 스물세 집 반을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그 정도 차이가 아니었는데 가면 갈수록 수가, 어, 차이가 많이 벌어지고 여기 보시면 지금 우하에서도 수가 났죠. 이게 빅이 나면서 또 흑집이 다 깨졌고 이게 뒤로 갈수록 이게 격차가 벌어지더라고요. 양첸이 선수는 끝날 때까지도 이 제한 시간 한 시간을 많이 남겼습니다. 예, 시간이 별로 필요가 없나 봐요. 거의 대부분의 수를 노타임으로 두면서 승리를 거두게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대회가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 중국의 유일한 여자 선수, 이 양첸이 선수, 이 선수가 지금 사 연승을 했어요. 그래서 일본은 전멸을 해버렸고요. 일본 세 명 다 탈락했고, 이제 한국의 유하준 선수, 유하준 선수 하나 남았습니다. 이 유하준 선수, 육십삼 년 만에 조훈현 구단의 세계 최연소 입단 기록을 깬 만 아홉 살에 입단을 한 유하준 선수거든요. 이천십육 년생입니다. 이 양첸이 선수보다 한 살이 어려요. 자, 과연 이 유하준 선수가 이 양첸이 선수의 이 질주, 과연 오 연승을 저지할 수 있을지, 요게 또 오늘 오후에 경기가 펼쳐진다고 하니까 K바둑에서 라이브로 꼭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양첸이 선수의 지금 사 연승, 과연 한국의 유하준 선수 마지막 희망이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유하준 선수는 이미 신분이 프로란 말이에요. 프로기 때문에 질 수가 없죠. 이건 자존심이 걸린 문제입니다. 자, 근데 물론 제가 보기엔 유하준 선수와 양첸이 선수 큰 차이가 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단판 승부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아, 이 양, 양첸이 선수와 유하준 선수의 경기가 이제 결, 결국 이제 잠시 후에 펼쳐질 텐데 너무 재밌을 것 같고요. 일단 제가 딱 느끼기로는 일단 좀 잘 둬요. 예, 체급이 좀 다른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일본 선수와 양첸이 선수는 좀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이천십오 년생 중국의 초등학교 최강자 양첸이 선수의 바둑을 함께 보셨습니다.
뭐 좀 속기로 막 두다가 좀 경솔한 실수도 나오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바둑의 재능이 아주 뛰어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대국하는 모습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laughs> 굉장히 산만합니다. 뭐 잠시도 집중을 못해요. 마치 그 중국의 우이밍 선수의 어릴 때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외모는 약간 위즈잉을 닮았고 뭔가 어떤 그 행동들은 우이밍 선수를 좀 닮은, 예, 이천십오 년생 이 중국의 양첸이 여자 선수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한 삼 년 안에 이 선수가 프로 입단을 해서 한국의 뭐 김은지 또 뭐 중, 스미레 선수 이런 선수들과 함께 어, 세계대회에서 만난 날이 곧 올 것 같아요. K바둑에서 주최한 아주 재밌는 대회 어린이 최강전 함께 보셨고요. 자, 이제 잠시 후에 유하준 선수와 펼쳐, 대국을 펼치게 되는데 그 대국도 라이브로 꼭 놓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